우리 나이는 굶을 수도 없고 운동하기도 힘들고 체력이 자꾸 떨어지니까 무기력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포기하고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나이 들었다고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남은 인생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저와 함께 같이 뺍시다. 보통 나이가 들어서 좀 포기하기 되죠? 나이 들면서 그래 나도 좀 나이 들어서 어느 정도 약간 포기했어요. 할 수 없지 뭐 그냥 이랬는데 쥬비스를 만나서 애인을 만난 것 같이 가슴이 설레고 하, 꿈만 같아요. 어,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남은 인생을 좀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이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막 그런 기대감도 또 있고요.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관리죠. 혼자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상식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 전 거기서 놀랐어요, 사실은. 근데 쥬비스에서 유전자 검사를 한다고 그래서 그래? 막 이런 생각이 들고, 더 이상 그 비만한, 비만 때문에 고통받지 않도록 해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기대되고 정말 가슴이 설레네요. 직업도 배우고 항상 다이어트를 놓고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왜 뚱뚱하냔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내가 방법이 잘못된 거다. 그리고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무기력증에 시달려요, 요새. 제가 오십 대 중반부터 혈압약을 먹었는데 지금까지 먹고 있거든요. 지방 뭐 이런 것만 좀 정리가 되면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 또 하나는 어느 여자나 다 옷에 대한 욕심은 있잖아요. 이쁜 옷을 마음껏 입었는데 옷이 아무리 이뻐도 그림의 떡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는 그런 것도 좀 해소가 되고 그럴 생각하니까 많이 즐겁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탤런트 김영란입니다. 제가 쥬비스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사실 조금 나이 들어서 뚱뚱해지는 거를 남들도 다 그런데 뭐 이렇게 살려고 하다가 용기를 냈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